자, 목요일에 함께하는 생생앤플러스 시간입니다.
네.
그 지난주 십육 일에 방송했던 떴다 청주 에프씨케이 유소년 축구클럽 기억하실 겁니다. 어, 방송 나간 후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방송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음.
전국대회 출전해서 모두 팔 강과 사 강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 지난 십구 일에 끝났는데 청주 에프씨케이는 전 학년에서 우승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오늘 축구 신동들의 활약상과 뒷얘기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청주 에프씨케이 유소년 축구클럽이 대한민국 유소년 축구의 정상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열린 화랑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에서 우승했는데요. 이 학년, 사 학년, 오 학년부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단 세 명의 선수로 창단, 맨땅에서 시작했던 청주 에프씨케이. 창단 삼 년 차인 지난해부터 전국대회를 휩쓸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내 여섯 개의 프로구단들은 잇따라 스카우트 제의를 하고 최근 스페인 에프씨 바르셀로나 스카우트 전담 코치들로부터 뛰어난 기량을 인정받았는데요. 하지만 정작 지역에서는 아무런 관심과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생생앤플러스 시간에는 청주 에프씨케이 유소년 축구클럽의 박종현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청주 에프씨케이 유소년 축구클럽의 박종현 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가 일 년 중에 가장 큰 대회 맞죠?
네.
예. 그 전국의 유소년 팀 중에서 진정한 최강자를 가리는 화랑대기.
네.
어떤 대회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전국의 모든 클럽과 학교팀들이 참가하는 유소년 축구의 축제와도 같은 대회이며, 이번 화랑대기는 백이십팔 개 초등학교와 백이십칠 개 클럽팀들이 학년별로 나뉘어서 백육십, 육백칠십사 개 팀이 경쟁하고 총 천오백삼십이 경기를 소화하는 십 일간 대장정으로 경주에서 숙식하며 거의 매일매일 게임 경기를 하는 대회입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굉장하네요. 예.
네, 제가 그 지난번에 촬영 때 뵙고 또 뵙는데 더 멋져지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그 청주 에프씨케이 선수가 서른 명인데 네 팀으로 출전을 했잖아요.
네. 네.
예.
어, 그런데 유소년 축구팀은 열한 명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팀을 어떻게 구성해서 출전했는지 궁금해요.
네. 학년별로 화랑대기는 오 인제, 또 팔 인제, 십일 인제로 한 선, 십일 인제로 선수가 여러 명이 뭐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저학년이 뭐 고학년 경기를 뛸 수 있는 경우도 생기고, 또 사 학년들은 하루에 많게는 세 경기를 뭐 소화를 해야 합니다.
음, 음. 예.
뭐 모든 학년이 본선 진출을 하였지만은 아쉽게도 육 학년들이 어, 선수 부상으로도 시간과 사 학년들이 겹치다 보니까
예.
음.
중간에서 포기하고, 다만 이제 이 학년, 오 학년, 뭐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세계부를 뭐 전례 없이 저희가 우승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오, 그래요.
아, 굉장하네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어린 친구들이 한두 살 많은 형들을 이긴 거네요. 네, 하루에 그리고 또 두세 경기를 할 수 있을 줄이야.
네네네. 네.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잘하길래, <laughs> 예?
네.
유소년 축구 전국 최강이면 어느 정도 수준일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오 학년의 그 경기 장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예선부터 결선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예. 자, 청주 에프씨케이.
이 경기는 예선 일 차전 상주 상무를 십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십 대 영이요?
네.
어, 예선전이라도 뭐 약체 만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거 아닌가요?
네.
선수들 보면은요, 스피드나 몸놀림이 달라요. 아, 체력 훈련도 평상시에 많이 하나 봐요?
아, 아니요. 저희는 체육 훈련을 절대 시키지 않습니다.
아, 아, 드리블이요?
드리블 훈련을 많이 시킵니다. 네네.
아, 그 훈련으로도 이렇게 돼요?
아니,
<laughs> 애들이 뭐 재능이 있다 보니까 뭐 체력은 그냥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 예. 아니, 보통 그 체력이 바탕이 돼야 좀 잘 드리블도 하고 그런 거 아닌가요?
음.
아, 얘들은 좀 특이한 아이들입니다. <laughs>
<laughs> 특이한 아이들.
기본적으로 다 돼 있는 기량이 뛰어난, 네, 아이들인 것 같아요.
어, 어, 어. 예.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laughs>
<laughs>
일단 몸놀림이 제가 보기에는, 어, 굉장히 가볍네요.
네.
예.
네.
자, 십 대 영으로 이겼고 지금 오 대 영까지의 모습이 나오고
패스도
요 아이가 메시라고 얘기하는 아이입니다.
있는데 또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아,
메시요?
네.
정확하네요.
오.
어, 이 차전, 예선 이 차전은,
아직 상무하고 육 대 영의 상황이고,
아, 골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네.
아, 예.
<laughs> 네.
아직 칠 대 영, 십 대 영으로 이겼다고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네네네네.
또 들어갑니다.
아직 세 골이 더 들어가야 돼요.
네.
너무 많이 넣었죠?
예. 그 감독 입장에서 이렇게 지켜보시면 대표 입장에서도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처음에는 재밌는데 나중에 지루합니다, 이게.
아, 부상 좀 안 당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
골을 너무 많이 넣으면.
네네. 그래서 선수들,
자, 열 번째 골 들어갔고 다음 경기 볼까요?
네, 예선 이 차전 골든에이지 에프씨 삼 대 영으로 이긴 경기입니다.
오.
자, 지금 왼쪽으로, 어, 치고 들어가는데요.
요,
드리블하면서 자, 밀어넣어 주고요. 네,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와.
어, 돌파력이 굉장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빨라요.
어, 십육 강전 김포 제이아이제이 일 대 영으로 이긴 경기입니다.
네. 십육 강에서 조금 힘겨운 승리를 했네요. 강팀을 만났군요.
일 대 영이면은 예, 후반에 들어갔어요? 전반에 들어갔어요?
후반 끝날 때쯤에 들어가가지고, 네.
자, 블루윙즈.
다음 팔 강전 동탄 블루윙즈 삼 대 일로 역전한 경기입니다.
예. 선수들, 어, 지금도 골이 들어가는 장면을 보고 있는데 선수들 몸놀림도 가볍고 일단 개인기도 뛰어난 것 같고, 어, 어떻습니까? 위치 선정도 좀 좋아 보여요?
네, 마-, 네, 맞습니다. 선수들이 창의적이고 다른 팀 선수들보다 위치 선정이 상당히 탁월합니다.
자, 가볍게 밀어놓고.
어, 사 강전 구리주니어 삼 대 영으로 이, 이긴 경기입니다.
네, 골문 근처에서 선수들이 굉장히 여유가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 이 청주 에프씨케이 골 결정력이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
네, 뭐 개량, 개인 기량들이 출중하다 보니 뭐 골문 앞에서 여유가 생기고 또한 골 결정력이 다른 선수들보다 상당히 탁월합니다.
자, 이제 결승 경기예요.
네, 결승전인데 제주 서귀포 사 대 영으로 이긴 경기입니다. 제가 이날 경-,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어우, 첫 번째 골 들어갔고요.
네.
네,
선수들이 정말 좋아하네요.
네.
두 번째 골 보실까요? 네, 패스를 받아서 몸싸움을 하다가 돌아서 왼발로 슛! 골인!
아, 왼발이, 왼발인 줄 어떻게
와.
오.
알았어요? <laughs> 자, 이번에 세 번째 골인데, 자. 근데 힐 패스를 통해서, 자, 왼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와.
어, 개인기가 대단해요. 예.
진짜요.
이게 마지막 골인데요.
네.
한 번에 문전까지 패스하고 또 개인기로 돌파해 득점한
오.
아, 예.
장면입니다.
이영표 선수를 떠올리게 하는, 네.
<laughs> 와.
골키퍼 다리 맞고 들어갑니다.
네.
잘하네, 잘하네요, 잘하네요. 예. 자, 박수 한번 볼까요?
박수
와.
예. 음.
한번. 진짜 잘하는데요.
어, 정말 잘하는데요. 예.
네.
자, 그, 기량이 그냥 성인 대표 선수
음.
네.
못지않다.
음.
그냥 화면만 보면 키 작은 어른 같다. 이런 느낌 들기도 하는데, 축구계에서 깜짝 놀랐었을 것도 같습니다.
네.
예.
네, 청주 에프씨케이만의 비결이 있을 것 같고요. 뭐 다른 클럽과의 차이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어, 저희 경기 내용을 보고 많은 지인들이
음.
네.
뭐 많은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음, 음.
또 그 분들께 많이 감사드리고요. 또 청주 에프씨케이는 취미나 동호회로 뭐 그 축구를 발전시키는 게 아닌 선수 육성으로 또 클럽이 지도하는 목표가 대한민국의 축구의 미래를 생각하며 유소년들을 개인기, 드리블, 또 기본기를 탄탄하게 갖추도록 지도하며 생각하는 축구, 창의적인 플레이를 많이 선호하는 축구로 대한민국의 조금 선두주자로 나서려고 합니다.
음. 네. 그 뭐, 언제부터 잘했을까요? 뭐, 뛰어난 선수들을 스카우트를 잘하신 거예요?
음, 궁금해요.
아니면 뭐, 좀 자랑을 좀 해주세요.
뭐 뛰어난 선수 스쿼트보다는 이제 잘 맞은 것 같습니다.
음.
아이들을 재능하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지도 기-, 기술하고 그 부모님들이 열성하고 이 삼박자가 잘 맞다 보니까
네.
음.
이런 아이들이 탄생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세태 많이 바뀌었어요. 그 학교 대신에 클럽이 축구 선수를 양산하고 있는데
음.
네.
유소년 축구의 상황은 어떤가요?
예전에는 학교 축구 대신 클럽 축구가 인재 양성을 주도하는 경향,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대회만 보시더라도 학교팀과 클럽팀 숫자가 대등하고 또 성적도 클럽들이 더 우세합니다. 우세하고 뭐 학교 최고 성적 위주로 가지만은 저희 청주 에프씨케이 클럽만 보시더라도 성적보다는 개인 성장 위주로 가기 때문에
네. 음.
음.
어, 학교 체육하고 저희는 지도 방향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요.
아.
네.
예. 예.
아니, 그러면 이 청주 에프씨케이 선수들이 이렇게 성장을 쭉 이제 할 텐데요.
네.
사실 또 이 진로를 두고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떤가요?
진로에 고민이 많죠. 뭐 저희 충북 내에도 중학교, 뭐 고등학교가 있지만은 일단은 제일 문제 심각한 게 프로 그 팀이 없다 보니까 또 지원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 하다 보니까 저희 클럽 내에서 어 어쩔 수 없이 타지로 가는 방향으로 지금 막 결정을 냈고, 지금 현재 저희 클럽 육 학년부 인원이 뭐 많지는 않지만은 뭐 선수들이 진로는 타 지역으로 벌써 결정이 난 상태입니다.
음. 네.
음.
뭐 학생들이 미래와 직결된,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팀의 지도 방식과 또 지도자의 성향을 생각하고 학생들의 특성을 보고서 고려, 신중하게 고려한 결정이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정말. 예.
이게 대회만 나갔다면 우승을 하고 청주의 이름을 드날리고 있는데 정작 지역에서는 뭐 관심이나 지원이 좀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어, 작년까지 저희가 이십 강을 뭐 이뤘고 좋은 성적으로 타 지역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기를 끌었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타 지역 아이들까지 저희 청주 에프씨케이 클럽으로 전학을 온, 온
네.
그래요.
상태입니다.
예.
어, 그렇지만은 저희가 나갔다 하면은 우승하고 나갔다 하면 우승하지만은 <laughs> 진-, 정작 뭐 청주 내에서는 저희에 대해 뭐 신문 기사도 없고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소외받는 느낌도 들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음. 음, 예. 저, 지난주 방송에서 봤는데 아이들이 이제 스페인 코치를 만나서 그 배우고 그런 자리 마련해 주신 회장님도 계셨는데 그 뒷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아, 예. 어, 유현출 회장님은 이제 저희 청주 에프씨케이하고 오 년간 각별한 애정을 가지시고 또 그 회장님이 개인기 축구를 굉장히 선호하셔가지고 저희 팀에 정말 관심 많이 가지십니다. 그래서 많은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지난번에 스페인 가르시아가 왔을 때 뭐 스페인 가르시아 감독은 저희 아이들을 보고 상당히 뭐 수준이 높다는 얘기를 말씀해 주셨고, 또 그 아이들 또한 뭐 스페인에다 보고를 해서 올 겨울 유현출 회장님하고 아이들 한 세 명 정도 추려가지고 스페인 바르셀로나 테스트를 보자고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부모님들과 상의 후 이제 겨울방학 때 가려고 이제 준비 중입니다.
네. 음, 음. 네. 아, 그래요.
네네.
예.
근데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정작 이렇게 우승을 시킨 우리 박종혁 대표님에 대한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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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니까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뭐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뭐 축구를 시작하였고, 청주에 있는 뭐 덕성초등학교, 또 대성중학교, 또 선 그 대성고등학교 청, 예, 청산고죠. 거기서 이제 운동을 시작, 이제 운동을 했고, 이제 그 대학교는 저 경북 안동과학대로 이제 진학을 해서 선수 생활은 짧게 뭐 했지만은 지도자로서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어, 여자축구로 감독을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 청주 에프씨케이를 단 선수 세 명으로 뭐 창단을 하였는데 초기에 훈련할 장소가 없어서 뭐 학교 가로등 밑에서 세 명을 데리고 이렇게 훈련을 시작해서 좀 여기까지 저희가 올라왔는데, 뭐 기업형 프로유스 클럽들의 지원에 비하면 매우 뭐 악조건으로 저희가 훈련을 해왔지만은 기본기에 충실한 훈련으로 저만의 지도 철학으로 또 잘 가르치은 결과 실력 하나는 뭐 전국에서 최고라고 지금 뽑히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전국의 유명 클럽들이 경쟁하며 지금 정상에 이-, 이르렀습니다.
그, 그 대표이시자 감독이신데 다른 지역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오지 않을까 뭐 이런
네.
아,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왔습니다.
생각도 들어요. 아, 그런가요?
오,
네네.
예.
그래요.
근데 아이들을 버리고 갈 수가 없어서 그냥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음. 아, 그래.
네.
와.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후회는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요. 청주 에프씨케이 그 선수들은 축구로 아예 이제 진로를 정했다고 하는데 직업으로서의 축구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예. 음, 음. 음.
네. 예전에는 뭐 감독 이외에는 지도자들 위에는 뭐 심판 그거 말고는 뭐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지금은 뭐 스포츠 마케팅이라든지 트레이너, 뭐 스포츠 브랜드 마케터, 스포츠 캐스터 해설위원, 심판, 뭐 에이전트, 스카우터, 축구 전문 기자, 뭐 지도자, 뭐 조-, 점점 좋아지는 직업으로 축구에 대해서 많은 보편적으로 그 직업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축구 플레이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네네.
음.
주위에서 또 도와주고 축구 산업, 스포츠 산업을 이끌어가는 다양한 직종들이 있으니까 그곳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 네. 네, 많이 있습니다.
아, 예.
네. 그 현재보다 좀 미래가 더 궁금해지는 그 청주 에프씨케이 팀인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팀을 이끌어 나갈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 저는 아이들의 진로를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또 함께 헤쳐나갈 동반자로 여러 대회를 함께 치르며 믿고 서로 의지해 왔습니다. 뭐 다른 클럽과는 차별화된 기술 축구, 기술 축구로 지도할 것이며 뭐 앞으로 아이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더 많은 노력을 할 것이고 연구를 하며 많은 국가대표가 축구 인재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청주 에프씨케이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뭐 끝으로 저희 청주 에프씨케이 많은 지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 아까 말씀하실 때 그 청주 에프씨케이에서 이제 선수로서 막 전국적으로도 막 top class에 오른 선수들이 있는데 지역 내에서 담아내지 못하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제 보내야 되는 안타까움을 아까 잠깐 표현하셨잖아요.
네. 네. 그
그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좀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좀 세종시를 좀 연락을 해보고 세종시 축구협회도 연락해보고 세종시 이제 교육청에도 연락을 해보고 이제 그쪽에 운동장을 마련해서 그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은 제 마음은 아직은 저기 청주, 고향이 청주이고 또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고 이 고향 내에서 아이들을 좋은 선수로 배출하고 싶지 이 선수들을 타 지역을 데리고 가서 그, 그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예.
다만 청주 내에서 이제 좀 여러 지자체에서 좀 어느 정도 뭐 아이들이 운동할 수 있는 조건만, 여건만 해준다면은 저희는 떠날 마음이 없습니다.
실업팀이나 프로팀 필요하죠?
네, 필요합니다.
예, 좀 강하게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예.
뭐 지금 전국에 뭐 수원 삼성이라든지 여러 개 그 클럽들이, 그 프로팀들이 있지만은 정작 지역 내에 저희 클-, 프로팀이 없기 때문에 그런 프로팀이 생겨가지고 아이들에게 좋은 밑거름이 돼서 또 발전이 될 수 있도록 또 그 아이들이 장차 커가지고 또 충북을 빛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뭐 충북도 내 뭐 많은 시민들과 또 이외 분들 뭐 이렇게 해서 좀 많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청주 에프씨케이 유소년 축구클럽 선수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그 기억을 하고요. 또 성장하는 모습도 저희가 지켜보겠습니다.
음. 네.
예.
자, 지금까지 박종현 대표와 박찬홍 리포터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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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